또 소개되어 있습니다만 이제 오늘부터 우리 유치부 영 이제 유치부부터 해서 성경학교 시작합니다. 이 층에 보면은 선생님들이 내내 수고해서 아주 장식을 멋지게 해놨습니다. 아이들이 호 빠지도록, 그리고 준비도 많이 했습니다. 여러분, 우리 자녀들을 교회 학교 보내시고 특별히 성경학교 보내셔야 됩니다. 그리고 다음 주 십칠 일 날은 영아부 성경학교를 하거든요. 아기학교를 하는데 두 주간 동안은 이번에 조부모와 함께하는 아기학교로 어, 타이틀을 바꿨습니다. 그래서 아이들만 모이지 않고 엄마 아빠들도 오고, 그리고 조부모, 그리고 할아버지 할머니들도 아기학교 와서 우리 아이들을 성경학교에 같이 참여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가운데 어린 손주, 손자녀를 두신 분들은 다음 주에는 일 부나 이 부 예배 드리고 삼 부 예배 시간에 아래층에서 아기학교를 하거든요. 아기학교에 다 같이 참여해서 우리 교사들도 격려하고 우리 애기들도 축복하고 좋은 시간 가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은 저는 산에 대해서 말씀을 준비를 했습니다. 제목처럼 산에 올라가자입니다. 아이고, 무릎이 아파서 무슨 산에 올라가요. 아이고, 이렇게 더운 날 무슨 산에 올라가요. 그러는데, 그런 우리 동네 산이나 뭐 큰 이런 산이 아니라 영적 등산입니다. 성경에는 산에 대해서 여러 가지 성경 구절 나오고 묘사되어 있습니다. 사진을 제가 석 장만 준비를 했는데 한번 보십시오. 첫 번째 보이는 이 사진은 감람산입니다. 감람나무가 많아서 이름이 그렇게 붙여진 거죠. 예수님께서는 이 산에 종종 올라가셔서 산보다는 언덕이지만 그래도 이것도 산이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이곳에서 기도를 많이 하셨습니다. 감람산, 기도의 산입니다. 두 번째 사진은 오늘 말씀의 배경되는 시내산입니다. 시내 반도에 여러 산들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를 시내산이라고 일부러 붙이기도 합니다. 이곳은 모세가 하나님 만난 곳이고, 모세가 결국은 이스라엘 백성들 데리고 이 시내산가에 왔을 때에 한 출애굽하고 석 달쯤 걸쳐서 이곳에 왔거든요. 그때 하나님이 다시 불러서 하나님의 계명, 십계명을 주시고, 그리고 오늘 본문과 같이 하나님이 그들에게 돌판을 줄 것이다 약속하신 산이 소위 언약의 산이라고 할 수 있고, 말씀의 산이 시내산입니다. 세 번째 산이 있습니다. 이곳은 높다란 요단강이 시작되었다라고 알려진 산입니다. 이곳은 헬몬산이라고 불리우는데 약 이천팔백오십 미터나 되는 높은 산입니다. 그래서 산 꼭대기는 눈이 녹지 않는 만년설이 남아져 있습니다.
이 산에서는 예수님이 변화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산을 변화산이라고도 말하기도 합니다. 그 외에도 여러분 아시다시피 갈멜산이 있지 않습니까? 갈멜산. 엘리야가 아합 제사장들, 이단 우상 숭배자들과 겨루어서 이겼던 승리의 산이 바로 갈멜산입니다. 또 혹은 모세가 마지막에 유대 가나안 땅을 쳐다만 보고 들어가지 못했던 느보산이 있습니다. 소망의 산 이렇게 부르죠. 자, 이런 산들, 뭐 에볼산, 그리심산, 많은 산들이 있는데 특별히 세 개의 산을 소개해 드린 것은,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기도의 산에 올라가야 됩니다. 꼭 무슨 동산이나 남산, 뭐 관악산, 북한산이 아닐지라도 여러분, 여러분의 부엌, 차, 사무실 혹은 교회가 기도의 동산입니다. 기도의 산에 매일같이 올라가시기 바랍니다. 걱정거리도 많고 염려도 많고 사실은 해야 될 일도 많고 많은데 기도 없이는 감당할 수 없어요. 그래서 우리 성도들은 기도의 산에 자주 올라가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모세가 시내 산에 올라가서 말씀을 받은 것처럼 여러분들은 자주 자주 예배에 참여해서 말씀을 수여받고 그리고 그 말씀의 힘으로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변화되었듯이 여러분들은 변화의 산에 올라가셔야 돼요. 그렇죠? 우리 오랫동안 어려서부터 예수 믿었는데 옛날에 말버릇 그대로 남아있습니다. 옛날에 성질 그대로 남아있고 옛날에 때로는 태도 그냥 남아있으면 말이 안 되지요. 우리 변화돼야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예수 믿고서는 나는 얼굴도 변했다. 예수 믿고 나는 말투도 변했다. 예수 믿고 나는 성격도 변했다. 예수 믿고 나는 신분이 바뀌고 변화되었다. 마귀의 자손, 죄악의 후손, 그리고 정욕의 후손이었는데 나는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의 후손, 나는 새 사람의 후손, 말씀의 자손 되었다라고 변화되셔야죠. 그래서 기도의 산, 그리고 말씀의 산, 변화의 산은 매일같이 늘 올라가야 되는 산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따로 등산은 못 갈지라도 이런 산들, 영적 등산은 항상 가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도 산 이야기지 않습니까?
이미 이십사 장 일 절에서 앞에 구 절까지의 말씀에 보면은 하나님께서 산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부르셨어요. 그 중에 먼저는 어, 아론을 불렀고 아론의 아들들인 나답과 아비후를 불렀고 그리고 백성 중에 대표격인 장로 칠십 명을 불렀어요. 그리고 나서 하나님은 모세와 여호수아를 또 더 높은 곳으로 부르셨어요. 예를 들면 이렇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시내산이라고 여긴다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예 산 아래에 있습니다. 그래도 산 중간까지 올라간 이들은 아론과 그리고 나답, 아비후, 그 다음에 장로 칠십 명입니다. 그리고 조금 더 높이 올라가면 거의 산기슭 올라가는 정상 무렵의 여호수아, 옛날에는 부관이라고 불렀습니다. 그리고 오늘 개역 개정 성경에는 부하라고 부릅니다. 여호수아를 데리고 올라갔어요. 몸종, 예, 비석격입니다. 그리고 맨 꼭대기에는 하나님과 직접 만나는 그 꼭대기 정상에는 모세만 올라갔어요. 사랑하는 성도들, 여러분들이 지금 어디 있는지를 점검해 보십시오. 여전히 산에 올라와라 올라와라 라고 하나님은 초청하시는데 나는 아직 산 아래에 있어요. 그리고 그나마 직분받고 은혜 받아서 산 중턱에는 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좀 더 노력하려고 하고 애쓰려고 하고 예배드리려고 헌신하려고 노력은 해. 그러나 여러분, 우리는 적어도 여호수아처럼 산 정상까지는, 꼭대기까지는 아닐지라도 산 기슭까지는 올라갈 수 있어야 돼요. 그리고 할 수만 있으면 조금 더 우리 노력하고 힘내어 산 꼭대기에 모세처럼 올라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시내 산에 올라가자. 그래서 climbing Mount Sinai, 영어로 이렇게 표현했어요. 클라이밍, 올라가자. Mount Sinai, 시내 산까지 올라가는 것이에요. 산 언덕만, 입구만, 주차장에만이 아닙니다. 산 중간 턱만이 아니에요. 꼭대기까지 올라가는 것입니다. 그럼 왜 하나님께서 이 모세 보고 그리고 우리를 향하여서 산에 올라오라고 청하는지 오늘 말씀을 한번 들여다보십시오. 십이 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산에 올라 내게로 와서 거기 있으라. 별거 아닌 것 같으죠? 아주 단순한 말씀이죠. 그러나 여기 진리가 들어있고요. 여기에 정말 신앙생활의 핵심이 들어있어요. 우리가 착각하는 것 중에 하나는, 저도 그렇게 믿었고 과거부터 그렇게 생각했고 그리고 대부분 성도들도 그렇게 생각하지만, 뭔가 산에 올라간다, 꼭대기 올라간다, 정상에 올라간다 그러면은 쉬면 안 되는 줄 알아요. 그죠?
그리고 놀면 안 되는 줄 알고 가만히 있으면 안 되는 줄 알고 뭔가 말을 해야 되고 뭔가 일을 해야 되고 뭔가 움직여야 되는 줄로 착각하는데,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향하여 우리를 향하여 부르실 때에 너 산꼭대기 와서 내게 예배를 드리라, 절을 하라, 청소해라, 여기서 전파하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내게로 와서 있으라. 하나님 원하시는 것입니다. 영적 교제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물론 일할 때가 있고 가르칠 때도 있고 전파할 때도 있고 수고할 때가 분명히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제일 먼저 원하시는 것이 하나님과의 교제입니다. 여러분, 이 산에 왜 올라가는지요? 우리는 장사하려고 거기 막 등짐지고 올라가는 거 아닙니다. 우리가 무슨 봉사하려고 쓰레기 봉지를 들고 쓰레기 그 청소 도구를 들고 산에 올라가서 등산한 사람들 다 뒤치다꺼리 해줘야지, 아닙니다. 내가 안내자니까 내가 먼저 앞서 올라가고 뒤에 따라오는 사람 어서 오시오라고 길을 안내하기 위해서 산에 올라가는 거 아닙니다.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이 우리에게 산으로 올라오라, 영적 등산을 명하시는 것은 다른 일이나 행동이나 여러분들 다른 것 요구하시는 것이 아니에요. 그냥 와서 내 와서 여기 머물라. 주님과 딱 밀착되고 함께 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지난 수요일 날 우리가 말씀을 나눈 적이 있는데, 주를 따른다, 주를 따라간다고 할 때에 이 따르는 것은 거리를 두고 멀찌감치 따르는 게 아니에요. 이 따른다는 말은요, 딱 밀착되다, 이런 말이에요. 우리가 예배를 드리는데 강단에만 목사가 있고 강단에만 하나님이 계시고 강단에만 말씀이 있는 것이 아니라 늘상 우리는 주님과 밀착되어 붙어서 따라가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은, 산에 올라오라고 하시는 것은 영적 교제를 위해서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여기서 하나님은 그에게 선물을 주시고자 합니다. 체험이에요, 체험. 자, 한번 십이 절 뒤에 보십시오. 내가 그들을 가르치도록 내가 율법과 계명을 친히 기록한 무엇을 주십니까? 돌판을 내게 주리라. 돌판 있죠, 돌판. 우리 쉽게 영화에서도 보시지 않았어요? 돌 위에다가 하나님께서 친히 계명을 적으신 거예요. 돌판. 나중에 이것을 언약궤, 법궤에다가 넣지요, 그죠? 이 돌판을 내게 주리라 라고 말씀하세요. 특별히 하나님을 체험하고 말씀을 주려고 부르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산에 올라와라, 나를 만나자, 나랑 교제하자. 이것은 그냥 멀뚱멀뚱 쳐다보고 하나님과 아무 말하지 않고 그냥 어, 하나님과 앉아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그때 계명을 우리에게 주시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이 바로 영적 체험입니다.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들마다 하나님의 은혜를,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축복을 선물로 받으실 것입니다. 여러분, 삭개오를 아시지 않습니까? 삭개오. 어, 워낙 사람들이 많아서 예수님 앞에 나갔으나 예수님 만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나무 위로 올라갔어요. 나무 위로 올라갔어요. 나이 많은 노인입니다. 그리고 이 사람은 이미 사회적 지위가 있습니다. 그 동네의 세무서장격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체면 불구하고 예수님 만나고자 나무 위에 올라갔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는 그 수고와 노력과 그의 애정과 그의 열정을 보시고 내려와라 초청하셨어요. 그리고 너의 집에 구원이 임하였다라고 복을 주셨어요. 여러분, 열두 해나 혈루증을 앓던 여인도 마찬가지예요. 열두 해 동안이나 혈루증을 앓고 있으니 얼마나 괴로웠겠어요. 여러분, 열두 해, 십이 년이라는 것은 단순히 십일 년 다음에 십이 년이 아닌 거예요. 열둘이라는 숫자는 상당한 기간, 꽉 찬 기간이라는 뜻이에요. 고통이 극에 달았어요. 아픔이 극에 달았어요. 창피함도 이제는 수치도 이제는 절망감이 극에 달았으나 예수님께서 그 동네로 지나가시는 걸 알고 찾아갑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많았어요. 옛날 성경에는 사람들이 옹이하였다. 옹이. 많은 군중들이 모인 것입니다. 무리가 꽉 찼다. 또 이것을 헬라어 번역으로 만약에 표현한다면 질식할 정도로 사람들이 많았다라는 뜻입니다. 어, 틈틈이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뚫고 지나갈 수가 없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여인은 절망 가운데 극에 달한 가운데 뚫고 들어갔죠. 그리고 예수님 앞에 나갔죠. 따로 예수님의 얼굴을 차마 뵙지는 못했지만, 왜냐하면 자신은 불결한 여자라고 피를 흘리는 여자니까 불결하게 여겼지만 예수님의 옷자락을 붙잡았습니다. 옷자락을 붙잡는 그 순간에 예수님이 아시고 돌아보셨지요. 그리고 내 믿음이 크다, 여자여 깨끗하라 라고 하는 주님의 치유의 말씀을 들었지요. 고침받은 것입니다. 여러분, 산에 올라가는 이 정도 수고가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이 물론 교회 오실 때 어려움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어 사실은 어 반대, 방해 여러 가지 제한도 있었을 거예요. 왜냐하면 성경에 한번 보십시오. 십오 절에 한번 보실래요? 십오 절에 그랬습니다. 모세가 산에 오름에 무엇이 가렸습니까? 구름이 산에 가렸다. 하나님께서 산에 올라오라고 그랬는데 꽉 구름이 찬 거예요. 그러니까 사실은 모세가 생각할 때는 이게 웬일이야 라고 할 수도 있죠. 여러분이 수고스럽지만 저 앞에 성경 구절 하나 읽어볼까요? 자, 십 절입니다. 십 절. 자, 이십사 장 십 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보니 그의 발 아래에는 청옥을 편 듯하고 하늘같이 청명하더라 라고 말하고 있어요. 산에 올라가기 전에 산에 보니까 하늘이 청옥, 어, 이 파란 그런 보석을 깔아놓은 것 같고 청명하였다. 구름 한 조각 없었거든요. 그런데 웬일입니까? 막상 산에 올라가라 해서 올라왔는데 올라보니까 여기는 구름이 꽉 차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 할 때도 원치 않는 이런 방해가 있어요. 구름이 끼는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대로 올라갔는데 구름이 껴요. 하나님 말씀대로 살았는데 질병이 와요. 하나님 말씀대로 살았는데 실패하기도 해요. 하나님 말씀을 따라 순종했음에도 우리 일이 잘 안 될 때가 있어요. 우리는 뭐 내일 일을 전혀 알지 못하잖아요. 그냥 내 계획대로 생각대로 다 수조롭고 정말 어, 남보석 같고 청옥 같고 정말 청명한 날들이 얼마나 됩니까? 우리가 예기치 못했던 많은 일들을 보지 않습니까? 여러분, 요즘 일본을 향하여 주목하게 되죠. 왜 그렇습니까? 이 전 수상이었던 아베 씨가 그만 총에 맞아 죽었기 때문에 그렇죠. 한 두 가지 생각을 합니다. 하나는 야, 이 총기 아무나 이렇게 쏠 수 있고 아무나 이렇게 다치게 할 수 있으니 참 안 됐다는 그런 생각 하나. 또 하나는 어, 길을 가면서 우연히 그 마음이 드는 거예요. 그렇지, 저 사람은 과연 구원받을 수 있을까? 그리고 수많은 일본 사람들은 예수 믿지 아니하고 우상을 숭배하는데 그 사람들 영혼은 어찌 될까? 여기까지 생각을 하게 되었어요. 근데 각설하고 여러분, 아베 씨 같은 경우는 자기가 저 남쪽 나라까지 가서 참의원 선거 유세를 할 때 뒤에서 누군가 총을 쏠 줄로 전혀 생각이나 짐작이나 꿈이나 꿨겠습니까? 만약에 그런 이야기를 생각을 가졌더라면 거기까지 내려갈 일도 없지요. 우리가 아무리 조심하고 주의할지라도요, 생각지 않는데 사고 나고 생각지 않는데 문제가 생겨 생각지 않았는데 다 되는 줄 아는데 안 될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착각하지 마십시오. 여러분이 지금 만약에 살고 있는데 평안하다고 하면 여러분의 수고나 노력이 미안하지만 아닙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인 줄 알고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왜냐하면 내 능력이다, 내 은혜다, 내 힘이다 라고 하면은 여러분 틀림없이 낭패당할 때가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 지나고 보니 제가 산 것이 제 뜻대로 아니었습니다. 그리고 제 노력도 수고도 아니었네요. 제 경험이나 애씀도 아니었네요. 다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라고 고백하는 이들에게는요, 위기도 비껴갈 겁니다. 위기가 올지라도 여러분 넘어가게 하실 것입니다. 그런 고로 여러분, 우리는 예측할 수 없잖아요. 구름이 언제 어떻게 낄지.
그런데 산에 올라가서 하나님이 훈련시키지 않습니까? 구름이 꼈으나 절망하지 않는 것입니다. 반대를 만나고 핍박을 만나고 실패를 만나고 낙심을 만나고 질병을 만나고 불치병을 만날지라도 중단하지 않고 산을 내려오지 않고 머무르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기 성경 보십시오. 십육 절에 여호와의 영광이 시내산 위에 머무르고 구름이 며칠 동안이나 산에 머물렀어요? 엿새라고 했습니다. 엿새. 그런데 칠 일, 일곱째 날에는 드디어 여호와께서 구름 가운데서 모세를 부르시니라. 잘 보세요, 말씀을. 엿새 동안이나 기다려야 됐습니다. 모세는 성격이 느긋한 사람이었을까요? 성격이 급한 사람이었을까요? 우리는 알 수 없지만은 아마 모세는 급한 사람이었을 겁니다. 그리고 실제로 많은 사람들 보면 큰 위인이거나 지도자거나 역사를 일으키는 사람 보면 느긋한 사람 별로 없습니다. 학자들이나 목회자들이나 아니면은 그냥 점잖은 어른들 같으면 좀 느긋한 분들이 많이 계시지만 대부분 남들보다 탁월한 놀라운 일을 한 사람들 보면 성격이 급한 사람들이 많습니다. 모세는 우리는 알 수 없지만은 아마 성격이 급했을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엿새 동안 구름이 꽉 차 있는데 하나님을 원망합니까? 아유, 내려가야 되겠다라고 포기합니까? 천만의 말씀이에요. 엿새 동안 기다렸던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여러분에게 기도의 응답이 없고 약속의 응답이 없을지라도 엿새 동안인 줄 알고 기다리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부르실 때 구름을 쫙 물리치고 그 다음에 모세야 부르셨습니까? 아까 제가 말씀에 주목하자고 그랬잖아요. 구름 가운데서 부르셨다라고 말합니다. 여전히 저는 아파요. 여전히 나는 실패했어요. 여전히 나에게는 핍박이나 환난이나 어려움이 많아요. 그러나 그 가운데서 하나님의 역사는 진행되는 것입니다. 그런 것 같아요. 모든 걸 다 장애물들을 다 치워놓고 그래 이제 와라 라고 하나님 부르지 않으세요. 장애물이 하나도 있고 둘도 있고 셋도 있고 넷도 있고 막 많은데도 그런 장애물 가운데서도 하나님은 부르세요. 그러니 여러분 잘 인내하시고 참고 기다리셨다가 주님 만나는 역사를 경험하시기 바랍니다. 여기 구름 가운데서 하나님이 나타나셨어요. 모세를 부르셨습니다. 그리고 십칠 절에 보니까 불도 나타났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아까 구름은 어, 장애물이라고 그랬잖아요. 근데 이 두 번째의 구름은 이번엔 장애물이 아니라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입니다. 불과 그리고 구름은 하나님이 함께한다, 하나님 머무신다는 쉐키나. 원래 머무른다는 유대말, 히브리 말로는 샤카라는 단어인데 여기서 변화돼 가지고 머무는 것이 영광이 되었다라고 할 때 쉐키나라는 말을 씁니다. 하나님께서 쉐키나, 구름 가운데 임재하신 거예요. 불 가운데 임재하시는 거예요. 놀라운 일이죠. 어, 우리는 잘 아시다시피 이미 들었던 것처럼 출애굽할 때 하나님이 인도하실 때에 내비게이션이 따로 있는 것이 아니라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인도하셨다라고 했습니다. 성경에 보니까 구름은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이고 인도의 상징이었습니다. 출애굽기 십육 장 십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아론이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게 말하매 그들이 광야를 바라보니 여호와의 영광이 어떻게 되었습니까? 구름 속에 나타나더라 그랬어요. 구름 가운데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난 것입니다. 쉐키나. 자, 여기뿐만 아니라 신약의 예수님께서 승천하실 때 보니까 구름 타고 승천하신 거예요. 그래서 천사들이 하는 말이 너희는 어찌하여 하늘로 올려오신 이 예수를 바라보만 보고 있느냐. 하늘로 올려오신 이 예수님께서는 구름 타고 다시 오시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이 구름이요, 이 구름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이에요. 하나님의 머무름의 상징이에요. 이제는 아시겠죠? 왜 하나님이 우리 보고 산에 올라오라고 하는지. 올라와서 나랑 교제하자. 올라와서 나랑 말씀을 배우자. 올라와서 너에게 내가 보일 것이니 지금 당장에 소리가 안 들려도 모습이 보이지 않아도 엿새 동안을 기다린다 할지라도 참고 기다리라. 그리하면 맹렬한 불이 일어나고 하나님의 영광이 너와 함께 있으리라 라고 약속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이 매주마다 등산하십시오. 여호와의 산에 올라가, 여호와의 산에 올라가서, 여호와의 산은 바로 하나님의 동산 교회를 말합니다. 말씀을 듣고 그 은혜로 하나님과 교제하고 하나님과 함께함으로 하나님의 영광이 여러분과 함께할 때 염려, 걱정, 불안, 우울증, 문제, 장애물 다 하나님 물리쳐 주시고 이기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구름이 꽉 차 있듯 우리 앞에